해결의 법칙 개념편 수원 백사십육 페이지 확인 사 번의 일 번 문제를 봅시다. 지금 세타가 일단 제이 사분면의 각이라고 나와 있어요. 그러면 좌표 평면에 그림을 그리면 여기가 요렇게 세타라고 나와 있다는 거야. 그때 사인 세타가 삼분의 일이라는 건데 우리가 사인이라는 친구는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반지름분의 y의 좌표다라고 얘기를 했었다고요. 반지름분의 y의 좌표란 얘기니까 삼분의 일이라는 거는 요 반지름이 삼이 나오고 y의 좌표가 일이 나온다는 거야. 그럼 이 상태로 피타고라스를 이용해주면 요 괄호의 길이가 이 루트 이라고 나오게 되겠지, 그치? 즉, 이 좌표는 마이너스 이 루트 이, 일이 나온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오케이? 자, 그럼 이 상태로 우리가 코사인이랑 탄젠트를 구해야 되는데 탄젠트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어, x의 좌표분의 y의 좌표였고 코사인 같은 경우에는 반지름분의 x의 좌표였다고요. 따라서 코사인 세타라는 친구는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이에 삼이라고 나, 아이고, 이고, 엑스와이가 반지름이랑 x의 좌표가 바뀌었네. 마이너스 삼분의 이 루트 이라고 나와야 될 거고요. 탄젠트 세타 같은 경우엔 마이너스 이 루트 이분의 y의 좌표인 일이 들어올 거니까 유리화를 통해서 사분의 마이너스 루트 이다 라고 나오게 될 겁니다.